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칠 절 우리 한 절만 <clears throat> 같이, 같이 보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이 말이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있을지어다. 오늘 제목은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우리 인간의 시간표는 이십사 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이십오 시. 그리고 어, 하나님과 복음은 영원하죠. 그래서 오늘 어, 이십사, 이십오, 어, 영원. 이게 시간표를 말하죠. 시간. 어, 먼저 보게 되면은 어, 세상의 이 성공은 어, 거짓 성공으로 가고 있습니다. 좀 이게 보인다는 게 참 쉽지 않죠. 왜? 이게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지 않으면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탄은 존재합니다. 사탄은 한마디로 뭐냐면 거짓입니다. 사탄은 사단의 말, 사단의 가르침, 이 사탄의 말, 이것이 뭐냐? 이게 거짓입니다. 이게. 이게 사탄이 가르쳐준 길을 가게 되면은 어, 이 사탄이 가르쳐준 그 길을 따라가서 하는 이 성공, 이게 거짓 성공입니다. 이게. 아, 그러면 어, 이 사탄이 만든 함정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됩니다. 이 사단이 함정을 봤어요. 네가 이걸 먹으면 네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사단이 절묘하게 인간에게 어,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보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마귀는 결코 죽지 않을 거야. 결코 죽지 않는다 이 말입니까? 이건 확신입니다. 그런데 거짓 확신이죠. 이 마귀는 인간에게 확신을 심었어요. 그런데 이게 뭐냐? 거짓 확신입니다. 왜? 마귀가 준 것은 거짓이거든요. 인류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사탄의 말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든 비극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할 인간들이 이제는 사탄의 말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단이 네가 하나님이야. 이게 뭡니까? 하나님 자리에 나를 딱 집어넣었어요. 이게 이제 시작부터 잘못된 겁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산다. 이게 다 틀린 말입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냥 그러잖아요. 상관하지 마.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이게 다 틀린 말이거든요. 하나님 빠진 그 자리는 다 틀린 겁니다. 이게. 내가 창세기 육 장에 넘어가면 네피림 시대입니다. 인간의 영이 죽고 육체가 돼버렸어요. 온갖 먹고 마시고 입는 것밖에 몰라요. 그게 뭐냐? 돈입니다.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게 돈이 필요하죠. 내 중심은 곧 돈 중심입니다. 결국 나의 명예를 높이겠다. 사도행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처럼 꼭대기를 하늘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막 나를 높이는 거죠. 이제 내 이름을 나, 나타낼 거야. 내 성공. 이게 사단의 파는 함정은 내가 돈 벌어 열심히 돈 벌어 성공해야지. 여기에 사람들은 완전히 마음을 다 뺏겨버렸어요. 아무리 말해도 안 들립니다. 왜? 돈과 성공에 눈이 멀었거든요. 귀가 가렸어요. 안 들려요. 말씀 안 들립니다. 왜? 여기 잡혔거든요. 하나님 말씀 안 듣습니다. 왜? 완전 여기에 마음을 다 뺏겨버렸어요. 하나님 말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왜? 마음에 돈과 성공이 꽉 잡혀있어요. 이게 불행한 겁니다. 그런 말 하면 비웃죠. 몰라서 그렇다고. 언제 합니까? 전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인생 마치는 날 알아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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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다 헛되구나. 늦죠. 이제 다 인생 다 보내고 마지막 헛되다 하고서 무너지죠. 이게 사탄이 얼마나 거짓 확신을 심었으면 못 깨닫습니다. 세월 다 가고서 나중에서 이제 그때서 하죠. 사단의 틀에 갇혔죠. 함정에 빠진 인간들은 이제 틀에 갇혀버려요. 왜냐하면 돈과 성공을 위해서 뭐든지 다 하겠다. 그래서 더 많은 돈과 성공을 위해서 내 힘을 넘어서 뭔가 신의 세계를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뭐냐? 우상입니다. 그래서 굿도 하고 점도 치고 다 뭡니까? 잘 돼보려고. 뭔가 나를 넘어서 다른 힘을 빌려서라도 성공하고 싶어서. 온갖 점, 굿, 종교 이거 이용하죠. 기도하죠, 가서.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육체적으로 더 많은 부와 성공과 건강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이걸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 문제, 이런 구원, 막연하나마 이런 것까지 이제 해결하고 싶어서 동시에 육적으로 영적으로 다 해결하고 싶어서 사람들은 우상하고 이런 걸 찾아다녀요. 여기 틀에 꽉 묶여서 이제 여기 아주 무릎을 다 꿇어버리죠. 사단에게 가서 엎드려 절하고 다 하잖아요. 이게, 이게 인간이 만든 문화가 됐어요. 아예 이 틀은 아무도 눈치 못 채. 이게 문화로 풍습으로 전통으로 내려오니까 다 한다 이렇게 하니까 의심 없이 다 빠져서 살아갑니다. 그 이런 말 하면 안 된다니까. 왜냐하면 왜 다 하는데 왜 교회만 유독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은 사단의 올무에 다 걸려서 끌려가는 거죠. 함정에 빠진 인간 틀에 갇혀서 이제 사단의 올무에 걸려서 꼼짝 못하고 끌려갑니다. 이걸 우리가 운명거랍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알아도 못, 못 빠져나옵니다. 왜? 답을 모르니까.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행하고 자는 거야. 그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요. 완전히 인간은 신분 자체가 저주받았어요. 너희 아비 마귀 끔찍하잖아요. 영적 아비가 하나님 아니고 아비야, 마귀야. 이게 인간이 운명을 태어날 때부터 이제 사탄에 잡혀서 이게 평생 동안 이 사단을 숭배하죠. 그게 우상미신 아닙니까? 결과 오는 게 뭡니까? 영적 문제예요. 이 귀신을 섬기니까 오는 게 영적인 문제 와서 오는 게 정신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정신병이 오는 정신병. 시달리고 악몽 껴 가위 눌리고 불안하고 두렵고 다 이게 정신 문제예요. 하나님 떠나서 오는 영적 문제거든요. 정신병 옵니까? 육신도 병들어요. 많은 육신의 병들이 시달려서 오는 겁니다. 이게 영적 시달려서 오는 병들 많아요. 그리고 어떤 병들은 아예 귀신병이 있어요. 무병. 이건 무병이야. 병명도 없는데 무당들 병이다. 내 믿음은 무당돼야 돼. 잘 맞추고 잘한다. 능력 있다. 이게 다 망하는 병들이에요. 귀신 역사거든요. 그걸 모르고 막 따라가죠. 결국 인간은 이렇게 시달리고 고통하다가 마지막 도착지가 뭐냐? 눈 떠보니까 지옥이라. 마지막.
사단의 올무로 끌려서 인간은 마지막 마귀의 목적은 지옥입니다. 열로 몰고 가는 거죠. 마귀와 함께 영영한 지옥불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보니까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날 떠나서 마귀와 함께 영영한 불로 가라. 결국 사탄 따라간 백성들은 지옥으로 빠져버려요. 참 이게 거짓 성공. 이걸 또 우리만 갑니까? 아담부터 계속 갔던 이 고통의 끝없는 이 대물림을 인류는 해왔어요. 계속. 후대에 또 바탕 넘겨주고 또 넘겨주고 계속 멸망으로 다 빠뜨려버렸죠. 거짓 성공. 이거 못 알아먹어요. 참 심각하지 알고 뭐 이게. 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바꿔야 됩니다. 이거. 오늘 같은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에 집중할 것이냐? 사람들은 하나님 따라서 다 이 잘못된 집중에 빠져서 마지막 멸망으로 끝나는데, 그럼 우리가 무엇에 이십사 시 집중할 것이냐에 따라서 그것 따라서 우리 인생의 미래가 좌우됩니다. 우리가 이제 바꿔야 돼요. 안 바꾸면은 미래는 똑같이 옵니다. 왜냐하면 집중한 대로 가니까. 자, 근데 많은 사람들 대부분이 지난 과거에 집착되어 있어요. 과거에 숨은 상처에 많이 묶여 있습니다. 이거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과거의 상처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사탄의, 사탄의 흘긴 자국이거든요. 물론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 왔지만 알고 보면 그 원인은 흑암입니다. 이게. 지난 과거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모르다가 아주 친한 사람 만나고 분위기 되면은 이게 또 나옵니다. 계속 이게 나와요. 어, 이게 이제 이, 이 상처 이런 부분들을 또 어떤 사람 자꾸 나, 남 얘기 많이 안 산다. 이, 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이런 데 이십사면 안 돼. 이제 빠져나와서 복음을 바꿔야 돼. 말. 이십사를 집중. 새로운 집중을 이제 바꿔 나가는 거죠. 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십사입니다. 뭐가 이십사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걸 약속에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 분명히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와 계셔요. 성령으로 이십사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걸 끝내버렸거든요. 이 복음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로서 십자가 다 끝냈다는 걸 자꾸 누리게 되면은 이제 지난 과거에 이것이 빠져나갑니다. 이거 자꾸 빠져나와요. 이런 것들이 자꾸 이제 사라져버리죠. 마음에서 떠나버리고 이쪽으로 집중이 되는 거죠, 이게. 이게 복음 모르면 자꾸 지난 과거 상황 이런데 묶여갖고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가끔 보면 술 드신 분 보면, 어른들 보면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게 상처라, 상처. 그게 막 나중에 어른 되면 상처만 남아 다 좋은 거 어디 가버리고 왜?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를 이십사 하게 되고 하면은, 어, 그럼 우리가 방법이 뭐겠어요? 방법이. 이렇게 하는 방법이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에 따라서 할 수 없어요. 예배 속에 들어가야 돼. 예배하고 예배 곧 말씀이죠. 내가 말씀 속에 들어가면 말씀이 나를 잡아주기 시작해요. 이게 없으니까, 잡을 게 없으니까 뭐가 남겠어요. 그냥 상처 남는 거죠. 이제 상처를 넘어서는 복음이 들어오면 복음이 나를 잡아줘요. 그러니까 복음이 자꾸 이십사로, 말씀 이십사로 가기 시작합니다. 이것 바로 치유라고 말해요. 회복. 서밋으로 가는 게죠. 이렇게 딱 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합니다. 이 말씀적으로 복음 이십사 하니까 상처는 어디 가버리고 하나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시간표가 와요. 이것 볼 때가 됐다 말합니다. 때가 온단 말입니다. 내가 속이 바뀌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때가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이걸 통해서 오는 문이 열려야지. 그 이것 없이 문 열렸다. 아닙니다. 거짓된 거예요. 또 악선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오는 시간표 때가 돼야지. 이것도 없이 때가 왔다. 해봤자 또 반복됩니다. 왜? 근본에서 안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십오 시가 와요. 이십오 시란 말이 뭐냐면 이렇게 하니까 나를 넘어선단 말입니다. 자, 이 불신자들은 우상과 사탄을 쪽에서 나를 넘어서서 하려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아니죠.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넘어서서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뀌어버려요. 나와 상관없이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바뀐 건 얼만큼 우리가 바뀔 수 있느냐. 많이 있겠지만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일 것이다. 나는 약하고 작은 자인데 나는 어디 가버리고 천명.
천명처럼 강해져요. 그리고 강국이 돼버려요. 강국. 그 무능한 자가, 연약한 자가 완전 딴 사람 된다. 이게 보니까. 그게 넘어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게 증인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내 약하다, 무능하다 아무 상관없어요. 그건 그건 다 쓸데없는 겁니다. 내가 강해봤자 일만 저질러. 내가 잘해봤자 도리어 방해가 돼. 나는 빠져버려야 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앞서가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약한 자를 들어 쓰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 강함을 필요치 않아요. 내 능력 똑똑함 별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을 하는 거지. 이게 이십오 시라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한마디 증인되는 거죠. 아, 진짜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 말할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 말하고 하나님 말씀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니니까. 내가 딴 사람 됐으니까. 이것이 이제 이십오 시. 우리는 이십사 이렇게 집중하게 되면 나는 이십오 시의 사람으로 살죠. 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 능력 산다. 이렇게 이제 나와 이게. 그러면서 영원한 겁니다. 뭐가 영원합니까? 이 거짓 성공은 다 이 땅 없어져 버려요. 이렇게 살면요 정말 억울한 거예요. 그냥 실컷 일해놓고 땅에 다 없어질 것만 입고 산다. 억울하잖아요. 하나님만이 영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영원하고 하나님 말씀이 영원한 겁니다. 우리 잠깐 말씀의 사람 되면 영원한 것 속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내 영혼, 내 영혼이 영원해요. 영혼이. 육체는 잠시지만 영혼이 영원하거든요. 그리고 영원한 천국, 하늘 보자 영원합니다. 불신자들은 열심히 살고 헛되다. 왜? 다 살았으니까. 성도들은 열심히 살면 어떻습니까? 영원한 겁니다. 후회가 없어요. 우리가 주를 위해 헌신하고, 헌신하고 수고했다. 후회가 없어요. 왜? 영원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것만 남아요. 또 어떻게 살면서. 다른 건 다 사라져도 내 주를 위해 살은 것만 남아요. 왜? 영원하니까. 세월이 갈수록 더 감사하고 영광스러워. 왜? 영원하니까. 이것이 이제 지혜로운 자의 삶이죠. 이런 말씀은 이 거짓 성공에서 빠져나올 때 가능합니다. 여기 잡혀버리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육신에 막혀서 안 되죠, 잘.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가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때가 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요. 아, 내가 이것을 살아야겠다. 이게 발견돼. 아, 내가 이걸 살아야겠다. 내가 육을 위해 살 인생이 아니고 정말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내 삶을 드려야겠다. 이게 이제 발견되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언약을 잡은 나, 이걸 깨달은 나는요 다릅니다. 이제 자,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 깨달으면요 내가 달라졌어요. 옛날 내, 내 인생이 별로 가치 없었지만 이제는 이 복음 가진 나는 뭐냐, 하나님께 절대 필요한 자로 바뀌었어요. 절대 필요한 인생이에요. 이제. 왜냐하면 누가 이 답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필요한 인생이다. 하나님께 절대 필요하고 세상도 절대 필요해. 이 답을 가진 자가 없는데 답을 주니까 정말 이게 필요하거든요. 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 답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 필요할 뿐 아니라 절대 보호합니다. 이건 뭐 하나님 응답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글을 써야 되니까. 이 복음 가진 교회 절대 필요합니다. 이거 없다. 교회도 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답을 안 주는데 막 종교나 교회나 비슷한 그 세상 사람도 별로 필요 없잖아요. 왜냐하면 교회가 답을 안 주니까 왔다 또 갑니다. 실망하고. 이 답을, 답을 가진 교회나 성도들은 이 시대에 절대 필요한 사람들이고 교회고, 저와 여러분은 이십사, 이십오, 영원 정말로 후회가 없는 계속 갈수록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천국 가는 그날까지 계속 이런 축복된 인생길을 가길 주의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 주신 아버지, 이십사 시간 하루가 우리 하나님과 복음 쪽에 성령 인도 속에 말씀 속에 집중되게 하사 나를 넘어서 이십오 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은 영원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쓰여지는 복된 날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